제대로 된 <clears throat> 홍차 티팟이 없었어요. <laughs> 지금 이렇게 간이로 차를 우려봅니다. 지금 노을은 5g에 4분 300ml, 두 사람이라 좀 넉넉한 양입니다. 노을 홍차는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 홍차하고 그동안 우리들이 알고 있는 실론티나 인도 홍차, 영국 홍차 이렇게 오리지널 찻잎으로 만든 그런 차에 비해서 굉장히 향도 좋고 좀 별개의 맛입니다. 그래서 저는 되게 이 홍차, 이 노을의 홍차 맛, 노을에 반해서 정말 향이 좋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노을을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. 마시면 일단 등줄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요. 정말.